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12월 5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뭐 큰 별다른 변화가 없었어요. 결국은 이제 다음 주에 FOMC를 앞두고 시장 변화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지극히 기다리면서 억제된 뭐 그런 상태, 그러니까 관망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메타를 포함한 뭐 이제 일부 주요 테마주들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났고, 또 옵션 시장 수급 때문에 좀 변동성이 보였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우는 마이너스 0.07%, 나스닥은 플러스 0.22%, S&P 500도 플러스 0.11%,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마이너스 0.89%, 이렇게 좀 플랫하게 끝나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출발은 마이너스 0.12%로 조금 낮게 시작을 했는데 아주 굉장히 빠른 시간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 쪽으로 방향을 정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종일 계속해서 지수 상승이 더 일어나는, 그러면서 이제 결국 마감 때까지 계속 상승세를 유지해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조 정도를, 정규 시장에서 1조 정도를 순매수했고요. 기관은 1조 1,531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무려 2조 1,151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laughs> 오늘 좀 그랬죠. 그래서 오늘 지수가 드디어 이제 4100을 다시 넘어서면서 4100.05포인트, 어제보다 1.78% 상승하면서 코스피는 끝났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간 상승, 0.1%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출발을 했지만, 오늘 이제 코스닥 1위 업체죠. 시총 1위 업체인 알테오젠에 좀 문제가 있었죠. 그 악재로 인해 가지고 그 때문에 이제 급락한 영향으로 해서 한때는 이제 코스닥이 마이너스 1.48%까지 이렇게 밀리는, 그렇게 됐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이제 우리가 잘 아는 키트루다 독일의 그 SC에 대한 독일 법원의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졌어요. 할로자임이 건 거죠. 유통금지 가처분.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오늘 좀 큰 폭의 시총 1위가 큰 폭으로 가라앉는 영향을 좀 받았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알테오젠 회사에서도 그렇게 영향이 크진 않을 것이다, 제한적일 것이다, 이제 이런 발표를 하고 뭐 이러면서 하락폭을 줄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전체적으로 플러스로 돌려놓기는 좀 어려운 시장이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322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1865억을 팔았습니다. 반면에 개인이 3199억을 순매수하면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924.74포인트, 어제보다 0.55% 하락을 하면서 오늘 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시장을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여전히 예전하고 좀 달라요. 요새 시장 움직임이 아주 서두르지 않아요. 되게 천천히 상승 쪽으로 향해서 오늘도 움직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상승 추세는 그대로 지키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최근에 코스닥이 코스닥 부양 뭐 대책 등등으로 해서 이렇게 좀 급하게 올랐잖아요. 그 오른 거에 대해서 조금 쉬어가는 모습, 뭐 그렇다 정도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환율은 이 시간 현재 1469원 20전, 예, 조금 아침보다 내려앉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좀 움직임 보면 오늘 삼성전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종목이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셀트리온, 이것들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샀고, 반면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습니다. 그 나머지 것들은 외국인이 팔고 기관은 사는 그런 모습이요 보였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4,375억을 샀고 기관은 1,960억을 샀는데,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이 958억을 팔고 기관이 984억을 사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고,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 37억, 기관 310억 이렇게 샀고, 현대차가 그 외국인 3,828억을 사고 기관은 1,426억을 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외국인이 294억을 사고 기관이 563억을 사고 그랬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외국인은 138억을 사고 기관이 316억을 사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알테오젠이 좀 그런데 외국인이 1,401억을 팔았고 기관도 1,489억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충격이 좀 갔죠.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수를 했습니다. 그 2차전지 두 종목, 특히 에코프로는 외국인이 1,176억이나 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예. ABL 바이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리가켐 바이오 전부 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다 매도를 하는, 예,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이렇게 그 코스닥의 상위 랭커들이 흔들리니까, 예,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빼고는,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코스닥이 좀 오늘 어려웠죠.
그 다음에 이제 섹터별로 좀 보면 오늘 이제 역시 그 중소형 건설 또 건설 대표주 이런 것들이 올랐어요. 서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건설 쪽에 이제 갑자기 호재가 많아진 게 시리아가 그 인프라 재건을 하는데 그게 이제 총 규모가 300조 원 정도 예상한다 그래요. 그런데 시리아에서 그런 이제 완전히 무너져서 초토화됐던 데서 다시 이렇게 부흥했던 경험이 있는 한국의 기업들을 선호한다. 그 한국 기업들의 러브콜을 보낸다. 뭐 이런 기사가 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중소형 건설주들도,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수도권의 그 주택 공급 물량 확대 조치가 조기 시행될 것을 이제 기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산안 통과되고 막 또 우리가 그 저 경기 활성화도 일으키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각종 관급공사가 연초부터 굉장히 조기 발주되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 뭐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건설 대표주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관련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예요. 이 자동차가 그동안에 이제 그 상당히 많은 그 투자자들의 뭐 호응도 받고 한쪽에서 좀 우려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드디어 이제 현대차가 그 자율주행 그 전략을 완전히 수정했잖아요. 그전에는 자율주행을 현대차도 독자적으로 이루어내겠다 막 이런 거였는데 그거를 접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거기 돈이 너무 많이 들고 별 효과도 안 나가고 또 뭐 테슬라 이런 데 경쟁자들이 심하니까 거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그거는 굉장히 성공한 데랑 좀 조인을 하고, 그 대신에 우리는 이제 그 로봇 쪽으로 더 한 발 더 들어간다. 이제 이런 전략인데, 이거에 대한 시장의 평가는 일단 어제 오늘 봐서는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 이런 거죠. 헛돈 쓰지 마라. 돈 되는 것만 하자. 이제 이런 쪽으로 기관은 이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이제 오늘 좀 작동을 했고, 또 자동차 부품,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부품에 가장 가까운 섹터예요. 전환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만들면서 든 데서 로봇 부품 만들고 이러는 게 그렇게 멀리 있는 그런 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에 또 상당히 영향을 받아서 오늘 자동차 부품 이런 것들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뭐 전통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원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웨스팅하우스하고 800억 달러 규모의 원전 파트너십을 체결했어요. 이제 원전 파트너십을. 그래서 최소한도 8기의 대형 그 원전을 포함한 그 이제 그 원전을 build up 하겠다. 이제 이런 건데, 지금 이제 현재 미국이 한 97기가와트 정도 되는 거를 2050년까지 400기가와트 정도로 늘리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러트닉 장관이 한국이나 일본이 그 대미 투자한 것 중에서 우선적으로 원전 건설에 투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낸 돈에서 <laughs> 원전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이 K 원전 쪽에 우선권이 확보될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또 실제로도 미국은 최근 40년 동안 그 원전을 웨스팅하우스는 기술적인 얘기만 하는 거지 실제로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가 뭐냐면 막 거기 부속 자재에서부터 이제 건설 뭐 이렇게 해서 1년에 그 수직 계열화된 원전의 value chain이죠. 이거를 미국이 갖고 있지 못해요. 그게 제일 잘 돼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laughs> 우리나라는 진짜 원전 짓는데 요만하게 들어가는 쇳덩어리까지 다 쫙 돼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기대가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스 관련 이제 이건 이제 뭐 LNG 발전도 이제 뭐 원전만 할 수 없으니까 뭐 완전 친환경은 아니지만 준 친환경 뭐 이렇게 될 수 있죠. 원전 또 알래스카 프로젝트 뭐 이런 것 때문에 LNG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게 electricity예요. 그러니까 electricity에 해당되는 게 고체 산화물, 2차 전지 ESS, 2차 전지가 아니죠. 이제 ESS죠. ESS, 풍력, 전력 설비, 전선 이게 다 결국은 electricity, 이거는 AI 쪽을 따라가고 physical AI의 로봇 쪽을 따라가고 이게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반도체, 예, 여전히 살아있다. 오늘 이제 뭐 SK 하이닉스가 이제 좀 이렇게 빠지다가 끝에 살짝 뭐 올라왔지만 좀 어렵지만 여전히 반도체 전반은 지금 살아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내주에 대한 기대로 시장이, 예, 그 내주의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어떻게 보면 예행연습 같은 거를 한번 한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장 얘기 좀 보면, 거듭되는 얘기지만 요새 이번 주에 내주가 굉장히 중요한 게 앞으로의 시장의 방향을 결정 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죠. 그 FOMC의 회의고 그 회의에서 어떻게 할 거냐, 금리 인하, 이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금리 인하죠. 관심은 이제 FOMC 회의보다 금리 인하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파월 의장의 발언 뭐 이런 것 등등을 시장은 좀 비교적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은. 그러니까 보통 이런 때가 돼서 뭐 이번 달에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90%대에 다다르면 대개의 경우 시장이 먼저 그걸 반영을 하고 뭐 그래서 먼저 급등하고 뭐 이랬잖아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에는 의외로 상대적으로 좀 차분합니다. 뉴욕 시장도 좀 그런 편이고 우리 시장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오히려 좀 시장, 앞으로의 시장을 보는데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막 선반영해서 확 갔다가 뭐 뉴스에 팔아라 그러면서 정작 그날 되면 뭐 이렇게 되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은 상당히 시장이 조심스럽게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더구나 이제 JP 모건에 이어서 이번에는 맥쿼리가 우리나라 시장, 그러니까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내년에 6,000까지 갈 수 있다, 6,000포인트 갈 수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놓으면서 이제 시장 분위기를 고조시켰죠. 그런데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이 두 기업이 전체 우리나라 시장 이익의 54% 이상을 초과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릴 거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들의 분석은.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지만 2027년 하반기까지는 특히 메모리 반도체 수급에 이어서 이 슈퍼 사이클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계속된다. 이제 그 전망이죠. 그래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이외에도 반도체 이외에도 우리가 글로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제 원전, 아까 말씀드렸지만 원전이 있고, 그 원전을 실제로 짓는 데에 완전히 계열화가 완전히 끝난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가 유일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방산도 뭐 먼저 유럽을 이제 우리가 공들였고, 그 다음에 중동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캐나다 그 잠수함이죠, 이거. 근데 뭐 캐나다도 반응이 괜찮으니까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제 그 특사로 해갖고 이게 이렇게 정부하고 기업이 한 팀이 돼갖고 이렇게 뛰고 있어서 이쪽도 상당히 그런 면에서 고무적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뭐 시장에서 수급 얘기 안 할 수 없으니까 기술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려왔던 코스피의 흐름과 50일 이평하고의 만남도 아주 제대로 만나는 상승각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보시면 알지만 코스피가 10일 이평이 딱 위로 들고 그 5일도 들고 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가면서 밑에서 올라오는 50일하고 탁 만나면 마치 무슨 이렇게 반등 스프링 튀기듯이 탁 이렇게 주가가 뛰던 경우가 기술적으로 많거든요. 이제 그 모양을 만들어 잘 가고 있어서 왠지 모르지만 <laughs> 내주에는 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안 하는 이상한 짓만 안 한다면 좋은 일이 좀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주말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기다려왔던 건데, 특히 이제 백만개미를 보시는 이제 우리 많은 분들은 어느 정도는 이제 포트 구성이 되셨을 거예요. 그동안 이제 뭐 관심 종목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이런 예행 연습하는 과정에 앞으로 이제 어떤 것들이 앞장서서 가겠다는 것도 다 이제 어느 정도 감지됐고, 그러니까 이제는 추가적인 진입할 거 일부 남겨놓고 이제 스탠바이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여요. 제가 보기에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좋은 생각으로, 좋은 생각만 하시면서 주말을 보내셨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그래서 좋은 생각은 좋은 거죠. 이제 오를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죠. 오늘 이제 마침 금요일이라서 그렇지 않아도 어제 이제 서울에 첫눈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 여러분 잘 아는 돔베라네제, 아다모가 부른 눈이 내리네, 우리나라에서 이 번안에서 부른 가수들도 많고 그러죠. 그래서 슬콘생에 제가 연주해서 올렸는데, 어제 뭐 첫눈 와서 처음엔 장난 같더니 저도 좀 나갔다가 밖에 나갔다가 교통이 너무 막혀서 새벽 2시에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갖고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또 미국 시장 보느라고. 근데 뭐 몸은 좀 고달프지만 어쨌든 간 첫눈은 항상 우리를 기분 좋게 해요. 뭐 어렸을 때나 나이 먹어서나. <laughs> 그래서 그냥 주말 동안 이제 좋은 생각 하시면서 그 눈 이렇게 지저분하고 미끄러웠던 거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좋은 생각만 하시면서 주말을 보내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뭐 상당히 졸린데 오늘 또 오랜만에 저녁에 소주 한 잔 약속이 있어서 가면서 전철에서 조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도 따뜻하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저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장 끝난 후에 여러분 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